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역대하 삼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스기야는 자주 독립적인 정책의 일환으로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됐는데 유월절 행사는 그 중심에 위치합니다. 히스기야가 북왕국 이스라엘의 유민들을 예루살렘의 유월절 행사에 초대한 것은 주전 구백이십이 년에 분단된 민족을 다시 하나로 통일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비롯됩니다. 히스기야의 남북 이스라엘 통합과 회복에 대한 의지는 요시야 왕에게로 이어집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하여 진행한 유월절 의식은 참석한 사람들의 자발적인 헌신으로 제의 규정에 따라 진행되었습니다. 일주일간의 무교절 축제는 참석한 회중의 자발적인 결의에 의해 기쁨과 찬양 가운데 추가적으로 연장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그 땅에 우거하는 이방인까지 참여하는 거국적인 성회로 진행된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읽겠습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십삼 절은 회중을 소집하는 내용입니다. 모든 준비를 마치고 히스기야는 둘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 의식을 거행하고자 온 회중을 예루살렘에 소집합니다. 본문은 이들이 무교절을 지키기 위해 모였다라고 기록합니다. 무교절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는 절기로 유월절 이후 칠 일간 즐기는 축제입니다. 무교절은 원래 농사와 관련된 절기로 유월절과는 그 기원이 다릅니다. 무교절은 유월절 다음 날부터 일주일간 지키기 때문에 이 두 절기가 연속되기 때문에 세월이 지나면서 하나의 절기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삼 절에 언급된 무교절은 유월절을 포함하는 의미로 사용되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십사 절은 예루살렘 성읍의 우상 제거입니다. 예루살렘에 모인 무리들이 일어나 예루살렘 성읍에 남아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제거함으로 성읍 전체의 개혁을 진행합니다. 이들은 아마 유월절 전에 도착해서 행사를 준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히스기야 부친 아하스는 성전을 폐하고 예루살렘 성읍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웠습니다. 히스기야 때까지 예루살렘의 거리에는 아하스가 세운 이방 제단들이 존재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 일을 실제적으로 계획하고자 진행했을 수도 있지만 본문은 무리가 이를 주도적으로 추진한 것으로 묘사합니다. 레위인과 제사장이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했다면 이제 총회에 모인 무리들이 성읍 전체의 개혁을 시행합니다. 이들은 성결한 상태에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성읍에 남아있는 부정한 요소들을 제거하고자 한 것입니다. 역대기 기자는 이 일에 백성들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였음을 강조합니다. 그들의 종교적인 열심이 성직자들을 부끄럽게 할 정도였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유월절 의식의 집행 과정에 생긴 문제입니다. 드디어 둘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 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유월절은 정월 십사 일이기 때문에 한 달이 늦은 셈입니다. 그들은 유월절 양을 잡는 일로 행사를 시작합니다. 이전과 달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모두 성결한 상태에서 의식을 진행하였는데 백성들이 보여준 헌신이 그들에게 자극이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제사장들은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립니다. 역대 기자는 그들이 모세 율법에 나온 죄의 규정에 따라 제사를 드렸다고 강조합니다. 율법 제사 규정에 의하면 제단에 피를 뿌린 일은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칠 일 동안에 무리가 먹음으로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은 의식의 집행 과정에 생긴 문제입니다.
유월절 의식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예기치 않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아직 성결케 되지 않은 상태로 의식에 참여한 것입니다. 유월절 규정에 의하면 유월절 희생제물은 백성이 잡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제의적으로 부정한 상태였기 때문에 레위인들이 그들을 대신하여 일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모든 백성들로 유월절 의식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언약 백성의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월절 의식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또 하나 문제가 생깁니다. 북쪽 지파 사람들이 깨끗하지 않은 상태에서 유월절 양을 먹음으로써 제의 규정을 어긴 것입니다. 구약의 제의 규정은 부정한 상태에서 성물을 먹는 것을 엄격하게 금합니다. 북쪽 지파 사람들의 행동은 자칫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켜 회중 전체에 재앙이 임할 수 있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히스기야의 중보기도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그들을 위하여 중보기도를 드립니다. 히스기야는 그들이 비록 부정한 상태에서 부지 중에 성물을 먹음으로 규정을 어겼지만 여호와를 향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용서해달라고 간곡히 요청합니다. 십구 절에 나오는 히스기야의 기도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인 솔로몬의 봉헌 기도를 연상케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겸손히 자신을 찾는 자에게 그 죄를 용서하시고 그 땅을 고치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에 등장하는 구하다와 사하다, 그리고 이십 절에 고치셨더라 라는 표현은 바로 이 약속을 암시합니다. 히스기야는 무엇보다 죄 용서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북쪽 지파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자는 히스기야가 예기치 않게 생긴 문제를 지혜롭게 그리고 신앙적으로 잘 처리한 것을 보여주므로 그를 다윗, 솔로몬과 같은 경건한 인물로 소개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은 칠 일간의 무교절 의식입니다. 예기치 않은 문제는 레위인들의 헌신과 히스기야의 중재로 마무리되었고 이로 인해 회중 가운데 큰 기쁨이 임했습니다. 회중들은 이제 유월절에 이어 칠 일간의 무교절을 지키며 여호와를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히스기야는 이러한 일에 헌신한 레위 사람들을 격려하고 칭찬합니다. 이십이 절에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사람들은 레위인들에 대한 호칭으로 레위인들을 향한 저자의 특별한 관심을 반영합니다. 칠 일 동안 회중들은 화목제를 드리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드리며 기쁨의 잔치를 벌입니다. 온 회중이 하나가 되어 함께 기뻐하는 공동체, 이것은 역대기 기자가 바라는 이상적인 신앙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온 회중이 다시 칠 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칠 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숫송아지 천 마리와 양 칠천 마리를 회중에 주었고 방백들은 숫송아지 천 마리와 양 만 마리를 회중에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은 추가적인 절기를 지키는 내용입니다. 원래 무교절은 칠 일 동안 지키도록 되어 있지만 회중들의 요청에 의해 일주일간 연장됩니다. 이처럼 백성들의 요청에 의해 절기가 연장된 일은 이스라엘 역사상 전례가 없습니다. 이것은 히스기야 왕 때 지킨 유월절 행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히스기야 왕과 방백들도 이들의 결정을 기뻐하고 축제에 필요한 제물들을 공급합니다. 이로 인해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임하였습니다. 저자는 이때 예루살렘에 임한 기쁨이 다윗 아들 솔로몬 이후에 없었던 기쁨이라고 표현합니다. 역대기에 의하면 히스기야 유월절 의식은 여러 면에서 솔로몬의 봉헌식 행사와 유사합니다. 축제의 연장, 회중의 자발적인 참여, 축제의 흥겨운 분위기는 이스라엘 역사의 절정기였던 솔로몬 시대를 연상케 합니다. 저자는 이를 통해 히스기야를 제이의 솔로몬으로 묘사하고자 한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유월절 행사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축복 기도로 끝맺습니다. 이들의 축복 기도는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장에 제사장적 축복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끝으로 이십칠 절은 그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열납되었음을 밝힙니다. 자, 여기까지가 역대하 삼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회개의 기도를 들으시고 제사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성결의 규례를 어긴 백성을 대신하여 회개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이 화를 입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오랫동안 유월절을 지키지 못해 규례에 익숙하지 않은 백성들의 마음을 헤아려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기에 부정과 죄악을 간과할 수 없으시지만 죄를 뉘우치고 돌아오면 즐거이 용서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형편과 처지를 헤아리고 용서하시는 하나님께 우리 죄를 고백하기 원합니다. 둘째, 하나님과의 화목은 이웃과의 화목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 안에서 큰 기쁨을 누린 온 회중은 하나가 되어 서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에서 온 회중과 유다에서 온 회중뿐만 아니라 이방인으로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조차 모두 함께 즐거움을 누렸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일어나 백성을 즐거이 축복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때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되며 이를 통해 기쁨과 샬롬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쁨과 샬롬을 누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예배하며 소리 높여 서로를 축복하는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